밤이 깊어갈수록 은희의 낡은 한옥은 고요함에 휩싸입니다. 그런데 어둠 속에서 아이의 목소리가 은희의 귓가를 스칩니다. 엄마. 창밖으로는 안개가 자욱하게 낀 마을 풍경이 흐릿하게 보이고 흔들리는 등잔불이 벽에 기이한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은희는 긴장한 손으로 등불을 붙들며 주변을 두리번거립니다. 분명히 아이의 목소리인데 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창문을 스치며 등불이 흔들리고 은희의 얼굴에 깊은 불안이 번져갑니다. 은희는 아이의 목소리를 쫓아 비가 내리는 마을로 나섭니다. 흙길은 질척거리며 발걸음을 힘들게 만들고 낡은 우편함과 붉은 리본이 달린 나무가 황량하게 서 있습니다. 마을 노인을 찾아간 은희는 희미한 글씨로 적힌 수기록에서 사라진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날도 비가 내렸지. 학교 운동장에선 아이의 웃음소리가 메아리치지만 눈앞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은희는 이 목소리가 단순한 환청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합니다. 비 오는 어느 날의 기억이 은희의 머릿속을 스칩니다. 플래시백 속에서 물웅덩이에 빠진 아이와 그 아이의 신발에 매달린 붉은 리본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내가 구해야 했는데. 현재의 은희는 떨리는 손으로 아이의 신발 조각을 꽉 쥡니다. 그 순간 목소리가 더욱 분명해지며 엄마, 왜 나를 두고 갔어요? 라고 속삭입니다. 은희의 얼굴에는 공포와 죄책감이 교차하며 과거와 현재의 경계가 무너집니다. 새벽 안개 속에서 은희는 희미하게 빛나는 아이의 형상을 마주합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눈물을 흘리며 땅에 꽃을 묻는 은희의 손이 떨립니다. 아이는 웃으며 점차 희미해지고 첫 장면의 등잔불이 조용히 꺼집니다. 해가 뜨며 마을의 평화가 찾아오고 은희의 얼굴에는 오랜 긴장이 풀린 평온함이 깃듭니다. 밤마다 들리던 목소리는 이제 들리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끝났지만 마음의 짐은 내려놓은 채로.